블랙 화이트 이 쿼터. 나이스!
정승 화이팅! 홍승환. 슛해 슛! 아, 굿 패스.
까비 까비. 아, 잘한다.
아깝다.
포지션.
아, 스틸. 파울.
이번 주가 이번 주가
거의 오십 득점.
진짜.
뭐 여러 번 좀 맞다.
아.
플러스 일 해가지고 오십 득점을
한 게임에서?
어, 전체적으로.
어.
부패! 컷!
한번
Nice, nice!
준성이 좀 위험하지? 올라가지 그냥.
칠 초!
현웅이 안에 담아놓고 지금 지금 리바운드가 좋기 때문에.
어.
아, 까비.
아, 안 들어갔어.
그 친구 몸 매우 없네.
열심히 뛰고 재밌네.
걸어, 걸어줘, 걸어줘. 오케이. 오케이.
아하! Good shot!
한 명 없는데 너도 없다. 사 대 사다. 다음 팀 파울.
오늘, 오늘, 현식 형님, 현식 형님 스치면 본다.
저 있네요.
광민이야, 광민이.
광민이도 이해해줘.
예, 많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저기 저기 저기.
나 다른 레프리면 말 안 해. <laughs>
근데 명백한 파울이긴 해.
야씨, 저걸 살린다고?
이야, nice hustle.
요!
반대!
오!
이야!
아, 참네.
아!
그게 티 나오나?
어, 파울.
야, 스텝을 크게 잡네.
쭉쭉, 쭉쭉 미네, 야.
팀 파울. 이 쿼터라서.
이거 많이 했다, 이거.
영규야, 난 니 체이스 다운 아직도 한 번씩 본다.
아이! 야, 우클릭, 우클릭.
괜찮아, 괜찮아.
예.
쭉
오랜만에 농구하겠지.
옆으로.
아, 근데 경이.
우와.
야!
야, 우리가 이래서 전, 진 거였나?
에이! <laughs> 연습이 임마. 개파이다 개파이다. 누가 넣을까?
우리 에이스가 저랬단 말이가.
누가 넣을까?
아, 좋다.
넣어라 좀! 넣어라 좀!
어, 나이스.
아, 그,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가 우리 팬임에도 내가 아무 말도 못하겠어.
야, 멋진데, 저기.
파이브 프로의 홍승환. <laughs>
홍승아, 화이팅!
파이브 프로의 홍승환.
Nice nice.
자, 점수 차이 별로 안 나네. 아, 홍책이 더블
어떻던데 점수 차가 별로 안 나네.
점수 많이 안 보이네.
점수가 많이 안 난다.
들어가고, 오케이. 한번.
아이고.
한 세 번 맞은 것 같다. 저 형님 한 세 번 맞은 것 같은데. <laughs>
형님 드리, 형님 드리블 없이.
헤이, 헤이, 파울 안 보다 생각하고 가야 돼.
뒤에 보고 보고. 아, 보고 있구나.
광민아, 거기 있으면 안 보인다.
일 분.
옆에, 옆에. 됐다, 오케이. 길게 써. 아, 나이스, 잘 쐈어, 잘 쐈어.
야, 여기 누가 파스 바르고 앉아가지고 엉덩이 시원해. 야, 홍승아!
와, 잘 꺾었다.
파이브 프로의 홍승환. <laughs>
아이고.
미쳤다. 센터 둘이서 수비 커버로 하네.
하이. 그렇지.
너.
아, 길다 길다.
홍승아!
삼 초 삼 초.
삼초에 라인 밖에 나가다 줘.
어, 들어갈라.
아이고!
보자 보자. 이게 이렇게 안 나네.
내 눈에는 아니었는데.
아, 그럼 돼요.
하드코어 일관성 유지. 팔꿈치 정도 올라가면.
우리 보복콜을 당할 것이다.
언제 뛰어?
파이팅! 아이고.
내가 다음에
뛰어야 돼요?
사타구니까?